겨울철 홀로 계신 부모님께 따뜻한 활력을 선물하세요. 효도 반려식물 추천 다섯 가지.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겨울 실내 생활이 길어지면서 홀로 계신 부모님의 적적함을 달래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장식품이 아닌 살아있는 반려식물은 정서적 안정감과 건강한 실내 공기를 선물하는 최고의 효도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관리하기 쉽고 부모님께 큰 활력을 선사할 겨울철 효도 반려식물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공기 정화 끝판왕 산세베리아 앤드 스투키. 추천 이유, 나사가 인정한 대표적인 공기 정화 식물로 특히 밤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합니다. 잠을 주무시는 침실이나 거실에 두면 숙면과 쾌적한 실내 환경에 도움을 줍니다. 부모님께 좋은 점 물 주는 시기를 걱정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건조에 매우 강해 겨울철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물을 줘도 충분하여 관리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팁! 두꺼운 잎에 물을 저장하는 모습이 부모님의 끈기와 강인함을 닮아 보인다는 멘트를 함께 전달해보세요. 이. 우아함과 따뜻함을 담은 호접란. 추천 이유, 우아하고 화려한 꽃 모양은 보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고 풍요롭게 합니다. 특히 실내 온도만 잘 맞으면 몇 주에서 몇 달 동안 꽃이 피어 있어 겨울 내내 생기 있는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부모님께 좋은 점, 흙이 아닌 수태입기에 심겨진 경우가 많아 흙먼지가 날릴 걱정이 적습니다.
엄마, 이 꽃 정말 예쁘네요. 그러게 저렇게 피는 걸 봐봐. 참 곱지.
꽃이 오래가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꽃을 보며 느끼는 행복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팁! 꽃이 활짝 피었을 때 선물하면 즉각적인 만족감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삼. 햇빛이 없어도 잘 자라는 행운목과 개운죽. 추천 이유, 이름처럼 행운을 가져다주는 행운목은 풍성한 잎으로 개운죽은 곧거나 꼬인 줄기로 번영과 재물을 상징합니다. 또한 어두운 실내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해가 잘 들지 않는 거실이나 방에서도 키우기 쉽습니다. 일반적인 행운목과 달리 잎 꼬인 형태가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부모님께 좋은 점, 깨끗한 물병에 줄기만 담가 키우는 수경재배가 가능하여 흙 관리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가끔 물만 갈아주면 되어 관리가 매우 간편합니다. 팁, 줄기가 꼬여있는 모양은 화합과 단란함을 상징하므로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전달해보세요. 사. 촉촉한 겨울을 위한 아레카야자. 추천 이유, 공기 중으로 수분을 방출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겨울철 난방으로 건조해지기 쉬운 실내 습도를 조절해 주어 가습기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시원하게 뻗은 잎이 이국적인 느낌을 줍니다. 부모님께 좋은 점, 크기가 커서 존재감이 확실하며 잎을 닦아주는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부모님께서 식물과 교감하며 하루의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팁, 잎끝이 마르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미리 알려드리면 좋습니다. 오. 생명력이 강한 다육식물 염좌 또는 금전수. 추천 이유, 잎이나 줄기에 물을 저장하는 다육식물은 건조한 겨울철 실내에서 가장 잘 버티는 식물입니다.
Here are the instructions, Mom.
특히 염좌는 재물을 상징하고 금전수는 돈이
The most important thing is not to overwater it.
It's beautiful.
들어온다는 의미가 있어 선물하기 좋습니다.
Thank you. I'll be sure to follow the directions.
Here are the instructions, Mom. The most important
부모님께 좋은 점, 오랫동안 물을 주지 않아도 되므로 잠시 집을 비우시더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작은 화분은 창가나 식탁 위에 두어 매일 눈맞춤하기 좋습니다. 팁, 꽃보다 더 오래 부모님 곁을 지킬 수 있다는 의미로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선물해보세요. 마지막 팁, 식물과 함께 어떻게 하면 더 잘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간단한 메모나 관리법을 인쇄해서 전달해드리면 부모님께서 더욱 기쁘게 식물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엄마, 이 꽃 정말 예쁘네요.
그러게 저기 피는 걸 봐봐.
Yeah.
참 곱지.
Here are the instructions, Mom.
사랑과 정성으로 고른 반려식물이 부모님의 겨울을
The most important thing is not to overwater it.
It's beautiful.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Thank you. I'll be sure to follow the directions.
Here are the instructions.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